네, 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최고차의 시그니처 차량 EQ900 차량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차량 또한 EQ900의 계보를 잇는 제네시스의 기함급 세단입니다. 이제는 가성비를 논해도 될 만큼 금액적인 부분까지 굉장히 저렴하게 포진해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 2020년 9월에 등록된 2021년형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네, 21년형의 제네시스 G90 38 같은 경우에는 이제 3.3 터보나 5.0의 전유물이었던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추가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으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 또한 굉장히 짧습니다. 신차 보증 잔존해 있기 때문에 수리비에 대한 걱정도 조금 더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 조화가 굉장히 예쁜 차량입니다. 실내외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면서도 우아한 모습의 G90 차량 최고차와 함께 같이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차량 실 넘버는 325보에 6835, 직접 보유하고 관리하고 있는 실차주, 실매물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네, G90 차량 이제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신형이 많이 나옴으로 인해서 이 구형 1세대 G90 같은 경우에는 감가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 상태인데요. 오늘 이 차량도 가성비를 더해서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바디 색상 로얄 블루라고 하는 이름에서조차 굉장히 고품격의 느낌이 느껴지고 있는 외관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블루 계열의 색상이기 때문에 보시기에도 굉장히 차분한 느낌의 톤 다운된 느낌의 파랑색 계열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모습의 외관 바디 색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한 이 로얄 블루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21년형만의 전유물 멀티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불판휠과 더불어서 G90 이 멀티 스포크 휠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량에는 특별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기 때문에 문콕이나 단차 걱정하실 이유가 없고요. 주행거리 또한 굉장히 짧기 때문에 거기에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에서는 당연하게 휠 복원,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 깨끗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상품에 대한 걱정 조금 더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실내는 외관과 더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블랙과 베이지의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관리하시기 굉장히 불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블랙으로 센스 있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내장재 부분은 화사함이 극대화되고 있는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투톤의 조화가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입니다. 우드 그레인 또한 굉장히 차분한 느낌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또한 해당 차량은 대형차에서 굉장히 보기 드문 이렇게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 대형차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옵션 중에 하나죠. 해당 차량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나 이제 다가올 봄철에 아주 적합한 옵션으로 썬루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3008 자연흡기 엔진이기 때문에 터보 엔진이나 50 엔진에 비해서 내구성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옵션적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제가 굉장히 짧다고 말씀드렸는데 78,904km입니다. 실주행거리고요. 법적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년에 12만까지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겠죠. 옵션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들 풍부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일단 12.3인치의 대화면 풀 터치 스크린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당연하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체적인 모습까지도 옵션들 풍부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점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Around view 없으면 또 섭섭하겠죠. 2분할로 변경이 되면서 조금 더 넓어진 시야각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단부 내려와서 공조 패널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에서 은은하게 비춰주는 이 ambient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가로 배치되어 있는 이 버튼류들이 내부의 공간 자체를 조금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버튼류도 정말 까짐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후석 커튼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스마트키는 이렇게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실내 클리닉 당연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좀 더 깨끗하게 쾌적한 환경으로 차량을 탈 수 있게끔 최고차에서는 실내 클리닉 진행한 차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조석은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주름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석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와 더불어서 ambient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석 또한 넘어가 볼 텐데요. 일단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넉넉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더해 대한민국 최고의 럭셔리 카답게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21년식만의 전유물 전자제 서스펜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스트 도어는 전좌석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G90으로 넘어오면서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되지 않아도 이렇게 C pillar까지 이어지는 자동 커튼이 또 기본 사항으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독립적인 공간 활용 가능한 모습이겠죠? 자동 커튼 배치되어 있고요. 네, 일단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조석 시트 확인하셨던 것처럼 뒷좌석 시트 또한 정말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조금 더 깔끔한 모습으로 실내가 둔갑한 모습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이 투톤의 조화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블랙과 더불어서 베이지 가장 잘 어울리는 투톤의 조화죠. 실내 내부 후석에서도 느껴지는 이 썬루프의 개방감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뒷자리 통풍 시트 그리고 후석 커튼, 프로토 에어컨 독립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3존 독립 에어컨이니까 각각 맞춰서 온도 조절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후석을 배려한 옵션들 많은 차량이죠. 자, 이렇게 선 바이저 그리고 화장 거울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일단 굉장히 넉넉합니다. 성인이 타셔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패밀리카나 의전용으로 쓰시기에도 전혀 부족함 없다는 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최고차 항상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뭐 휠복원이나 광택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놓고 있기 때문에 비대면 탁송거래 받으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결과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가 정말 압도적인 포스를 풍겨주고 있습니다. 이 레터링으로 변경된 제네시스 로고가 한몫 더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두 줄로 이어지고 있는 방향 지시등과 더불어서 테일 램프 또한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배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원터치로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 자체가 일단 굉장히 넉넉한 국산차의 장점을 잘 녹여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골프백, 유모차 실으시기에 전혀 부족한 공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외관 바디 색상은 정말 실제로 보셔야 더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로얄블루 색상, 말로만 들으시는 것보다 직접 오셔서 확인하시고 이 차량의 고급스러운 면, 고급스러운 색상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EQ900의 계보를 잇는 G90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가성비를 논해도 될 만큼 아주 적절한 금액에 포진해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보여드린 차량 2020년 9월에 등록된 2021년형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21년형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제어 서스펜션 추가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 통해서 차량 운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행거리 7만 킬로대로 넉넉한 보증 남아있는 차량으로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썬루프 추가되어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면서 해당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4,550만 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